안녕하세요. 씨앤에이 논술 강사 강경민입니다. 본격적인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7월, 아이들과 함께 방학 동안 읽을 책을 골라보기도 하고 아이들이 직접 골라본 책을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책을 무조건 많이 읽기보다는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창의적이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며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질문을 통해 생각을 열어주는 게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1, 2학년 아이들의 7월 프로그램을 안내드리면서 7월 선정도서 중 아이들과 함께 읽으면 좋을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은 7월 한 달 동안 오감으로 표현해요 라는 테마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양한 감각 자극은 아이들을 둘러싼 세상을 입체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고 감정 표현, 정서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이에 아이들이 시각, 청각, 미각, 후각, 촉각을 자극하는 수업을 통해 사고력 확장까지 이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보고 듣고 느꼈던 모든 감각 기능이 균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하고 감각과 관련되어 어휘학습으로 이어지도록 구성하여 아이들의 표현력을 높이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오감 자극 수업은 아이들의 창의성을 발달시키고 예술적 감각을 기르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7월 수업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보고 주도적으로 세상을 탐험해 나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보들보들 실뭉치입니다. 주인공 도롱이가 실수로 자신이 머물던 집을 부수게 되지만 몇 번의 시도 끝에 편안한 집을 만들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도롱이의 이야기를 통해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을 통해 극복하며 더 나은 내가 되는 과정이라는 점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명확한 표현력을 지닐 수 있도록 촉감에 대한 어휘를 배우고 익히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수업을 통해 무심코 지나쳤던 주변을 살피며 섬세한 관찰력을 지닌 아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계절의 냄새입니다. 잊고 있던 기억을 불러오는 냄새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며 자신만의 소중한 순간을 떠올려 봅니다. 학원에서 진행되는 여러 활동을 통해 다양한 후각을 배우고 표현해보고 계절을 대표할 수 있는 냄새와 사물이 지닌 향에 대해 알아보며 나만의 냄새 주제가 있는 그림책을 만듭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조용히 청소기입니다. 여름방학 첫날 늦잠을 방해받은 용희를 보며 주변의 소리에 대해 생각해보고 우리가 일상을 지내며 들을 수 있는 모든 소리들에 귀 기울여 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여기며 지나친 다양한 소리들을 듣고 이야기 나누면서 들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껴봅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특별 주문 케이크입니다. 숲속마을 떡갈나무에 사는 비둘기 할머니는 동물 친구들을 위해 특별 주문 케이크를 만듭니다. 할머니의 케이크는 맛있고 멋져서 무척 인기가 많은데요. 주문에 맞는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매일 즐겁게 고민하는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이 책을 통해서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아이리스의 신기한 미술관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던 어느 날 아이리스는 코로모코와 함께 미술관에 놀러 가는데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양한 명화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이리스가 그림을 감상하고 느낀 점을 표현하는 것을 보며 명화 감상의 문턱을 낮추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림이 담고 있는 시각적 정보를 관찰하고 비교해보면서 관찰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2학년입니다. 2학년 아이들은 발표력이 자라는 말하기 수업 테마를 진행합니다. 7, 8월에는 말하기와 쓰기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표현력 집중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밝히는 일은 아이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타인과 관계 맺기에 도움을 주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는 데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7월에는 때와 장소에 맞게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말하기 실력을 키울 수 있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발표의 기초인 발음과 태도부터 주장 발표 그리고 의견 전달까지 단계별로 학습하여 더욱 자신감 있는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다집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용기 충전소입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인데요. 용기 있게 발표하고 싶지만 얼굴이 빨개지고 손이 떨리고 입이 굳어 말이 안 나오는 경험을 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1주차에는 용기를 낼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용기 있게 발표하는 연습을 해봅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느리고 느린 가게입니다. 말도 행동도 느린 나무늘보 아가씨의 성장 이야기를 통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깨달음을 배웁니다. 또한 등장인물들을 통해 배울 만한 점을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고 가게를 잘 운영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에 대해 고민해보며 생각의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오리부리 이야기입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많은 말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우리는 말로 인해 곤경에 처할 때도 있고 큰일을 해낼 때도 있습니다. 오리부리의 이야기를 통해 진심을 담아 진실을 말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4주차에는 아드님 진지 드세요입니다. 말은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입니다. 그래서 상대에 따라 말의 모양도 달라지는데요. 주인공 범수가 높임말을 배우는 과정을 통해 바른 태도로 말하는 방법을 배우고 서로에 대한 존중은 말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5주차에는 별도의 선정도서 없이 경청의 중요성을 익히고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차근차근 익히고 자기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럼 이제 1학년 3주차 선정도서인 조용히 청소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조용히 청소기는 어린이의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그림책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아이들이 처한 현실에 주목하고 아이들의 생활에 밀착한 작가의 시선이 작품 구석구석에서 나타납니다. 마치 만화와 같은 분할컷을 통해 바삐 움직이는 아이들의 생활을 생생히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의 내용을 시작해 볼까요? 조용히 청소기의 주인공 용희는 방학 첫날 마음껏 자고 싶은데요. 그런데 아침부터 들리는 소음들이 용희를 괴롭힙니다. 보글보글 주전자 소리, 치익치익 밥솥 소리, 윙윙 엄마의 청소기 돌리는 소리, 그리고 반려견 돌돌이의 멍멍 짖는 소리까지. 딱 하루만 실컷 늦잠을 자고 싶었던 용희의 계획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용희는 잠을 깨우는 주변의 모든 소리를 빨아들이기 위해 조용히 청소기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용희는 주변 소리를 빨아들이기 시작하는데요. 탈탈탈탈 세탁기가 돌아가는 큰 소리부터 수전에서 물이 톡톡 떨어지는 작은 소리까지 모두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온 동네의 소리를 빨아들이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동네로 나와 오토바이 경적 소리, 놀이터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의 소리, 그리고 시끄럽게 울어대는 매미 소리까지 모두 빨아들이게 됩니다. 주변 모든 소음을 빨아들인 그날 밤, 우용이는 푹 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자 용이는 당황합니다. 반려견 돌돌이가 볼을 핥아주며 반기지만 돌돌이의 소리를 들을 수 없었고 시원한 바람은 나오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선풍기를 보며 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용이는 어제 조용히 청소기로 모아온 동네 소음들을 다시 풀어주게 됩니다. 주변 소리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게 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아이들에게 친숙한 생활 공간 중 하나인 아파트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소음 문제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용이가 소음을 생기로운 삶의 소리로 인식하는 과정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모습을 꿈꾸게 하는데요. 타인의 존재가 우리와 결코 동떨어질 수 없음을 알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조용히 청소기는 밝고 선명한 색채로 아이들에게 시각적으로도 즐겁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어보면서 구석구석 숨겨져 있는 일상 속 여러 소리와 청각을 자극하는 표현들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책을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 질문을 해주는 게 좋은데요. 먼저 주인공 용이처럼 방학 첫날 하고 싶은 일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물음은 선정도서 속 인물의 상황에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조용히 청소기가 있다면 어떤 소리를 빨아들이고 싶은지 이유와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잠든 용이는 어떤 꿈을 꾸었을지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질문을 통해 아이들은 단순히 선정도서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고를 확장해서 자신의 생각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2학년 3주차 선정도서 오리부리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오리가 말의 힘을 깨닫게 되는 특별한 모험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오리부리 이야기는 제11회 비룡소 문학상 수상작인데요. 확인되지 않은 말이나 남의 말을 함부로 옮길 때의 문제점을 담은 수작, 작가의 입담과 재치가 반짝반짝 빛난다 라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말하듯이 술술 읽히는 문장력과 능청스럽게 이야기를 끌고 가는 작가의 입담과 재치가 나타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럼 먼저 오리부리 이야기의 등장인물부터 살펴볼까요? 오리부리 이야기의 오리부리는 말하기를 정말 좋아하는 오리입니다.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들을 떠벌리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그렇지만 그 이야기가 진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부리 속 이야기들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음 앞치마 요리사는 젊은 시절 최고의 요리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유명 인사였는데요. 농담 한마디가 나쁜 소문을 만들어내며 퍼져나가면서 최악의 요리사라는 이름을 얻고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물은 사냥꾼입니다. 아버지를 따라 어쩔 수 없이 사냥꾼이 되었고 동물들에게 총을 쏘는 일이 싫었을 뿐이었는데 사냥꾼은 숲속 동물들에게 사냥을 진짜 못하는 사냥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들쥐입니다. 들쥐는 토끼의 그림을 찢어 망쳤다는 누명을 쓴 숲속 동물입니다. 들쥐가 아니라고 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 마음에 큰 상처를 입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리는 외출을 할 때면 세상 재미난 말을 전하기 위해 부리로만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런 오리부리가 숲에 놀러가서 하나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숲속 마을 표지판 옆에 걸기로 한 토끼의 그림을 들쥐가 찢었다는 이야기였는데요. 숲속 동물들은 그 누구도 들쥐에게 진실을 물어보지 않고 들쥐를 나쁘게 생각하며 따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오리부리는 신이 나서 다른 동물들에게 이야기를 전하러 가는데요. 그러던 중 배가 고파진 오리부리는 앞치마 요리사 식당에 떨어진 밥알이라도 주워 먹을 생각으로 식당에 들어가서 밥솥 옆에서 얌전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앞치마 요리사가 오리부리를 밥주걱으로 착각하고 도망가는 오리부리를 잡기 위해 숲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치마 요리사는 숲속에서 들쥐를 만나게 되는데요. 앞치마 요리사는 들쥐에게 밥주걱을 보았는지 물었지만 들쥐는 확실하지 않은 내용은 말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앞치마 요리사는 그런 들쥐를 보며 정확하지 않은 얘기라면 전할 필요가 없다고, 그리고 확실하지 않은 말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다고 이야기해줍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소문의 바람을 맞을 때가 있고 그 바람이 찾아오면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까지 그대로 있으면 결국 바람은 형편없는 이야기를 전하러 저만큼 달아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해줍니다. 그리고 들쥐는 앞치마 요리사가 마치 괜찮다라고 위로해주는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한편 사냥꾼은 숲속에서 무당벌레를 만나게 되는데요. 무당벌레는 오리부리 속에서 빠져나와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당벌레는 사냥꾼과 이야기를 나누다 토끼의 그림은 들쥐가 찢은 것이 아니라 족제비가 찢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무당벌레는 누명을 쓴 들쥐가 걱정된다고 말을 하는데요. 사냥꾼은 무당벌레에게 들쥐 곁에서 얘기를 들어주는 건 어떨지 제안합니다. 그리고 들쥐에게 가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용기를 내서 다른 동물들에게 사실을 이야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오리부리는 어떻게 됐냐고요? 앞치마 요리사에게서 도망치던 오리부리는 호수에 빠지게 됩니다. 엄마의 말처럼 입이 가벼워서 둥둥 뜰 줄 알았던 오리부리는 예상과 다르게 물속에 가라앉아 오리 가족들의 구조를 받게 됩니다. 혼쭐이 난 오리부리는 오리 몸통에 붙어 입을 꾹 닫고 누군가 이야기를 전하면 꼭 이렇게 물어보곤 합니다. 너 그거 확실한 말이니? 라고요.
이 책은 재미를 위해 부풀려지고 추측이 와전되어 기정사실이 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현실에서도 비일비재하고 소문으로 인해 받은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번 책을 통해 터무니없는 소문으로 혼자가 된 친구가 있다면 무당벌레처럼 용기를 내어 괜찮니? 라고 물어봐주는 아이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어보면서 앞치마 요리사와 들쥐처럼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다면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거짓된 소문으로 상처를 받은 이들에게 어떤 위로의 말을 전해줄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숲속 동물들의 말과 행동을 살펴보며 어떤 점이 잘못되었는지 이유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통해 아이들이 스스로 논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단순한 내용 이해를 넘어 확장적인 사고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 2학년의 7월 프로그램과 함께 선정도서 한 권씩 살펴보았는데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독서를 통해 방학의 시작을 의미 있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